나 또 몬스터 잡으러 가는 거야? 나 또 대기해야 돼?
자기 너무너무 내 취향이다. 순순히 내 질문에 대답하면 조금만 죽여줄게.
응? 오오오오오오. 피해, 피해, 피해. 빵이야. 아, 지금 누구야? 야! 씨, 땡할 놈. 오오오오. 아! 이 새끼가. 아. 적당히 하세요. 오. 아씨. 빡치게 하는 거 너무 좀 꺼져, 이씨. 오랑우탄 새끼가. 꺼져. 이 새끼가. SA를 쓰고 다른 스킬 쓰라고?
이 변태가 조화의 뿌리를 어떻게 한 거야?
<laughs> 글쎄, 어떻게 한 걸까?
아씨, 진짜 개못생겼다.
아니, 변태라며?
저리 가!
응? 변태라며! 이봐, 비키지 않으면 말이야, 오해할 수밖에 없다고.
더러워.
다정하게 속삭여줄게. 하나, 그리고 또 하나. 내가 뭘 했는지 말이야.
얘 미안한데 눈 상했어요.
아,
싫어!
눈 썩어가는 것 같아요.
저리 가라니까!
당신
아!
되면 안 되는데.
이런 미친.
당신에게 사랑을 담았어.
아! 아! 씨발놈아. 이 새끼는 뭐야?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저 도라이 새끼 뭐예요? 씨발놈아. 아! 아! 내가 너무 아파. 내가 너무 아파. <laughs> 씨발, 내가 죽어도 내가 죽겠다. 오씨. 일단 도망가, 일단 도망가, 일단 도망가. 내가 살고 봐야지. 어, 뭐야, 피가 왜 이렇게 많이 회복됐어? 뒤졌다, 씨발놈아. 아씨, 개씨.
세토 선수 화려하게 돌리기 시작했습니다.
아우, 씨. 네, 정감이에요. 이 새끼 뭐예요? 아씨, 도라이 새끼. 아, 아. 도라이 새끼 뭐예요, 도대체?
방심했어.
아이, 씨발놈아. 아! 아! 아우, 씨. 아, 개새. 죄송합니다. 좀 찔찔한 게 나가지고. 도라이 같은 새끼는 도대체 뭐예요? 아! <laughs>
세토님의 필살기.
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?
세토 선수 화려하게 돌리기 시작했습니다.
뿌리의 상태가 좋지 않은걸. 덕분에 살았어.
아, 언니 보면서 눈 정화 좀 할게요. 아까 그 보스 이상한 새끼 보고 눈 다 상한 것 같아요, 지금.
근데 당신 누구? 아, 도와줘서 고마워.
언니 고마워. 나 언니 보고 살았어, 방금. 눈 썩는 줄 알았어.
이곳까지 악마가.
야, 넌 나한테 이런 걸 맡기냐? 야, 덕분에 눈 썩을 뻔했다? 진짜 레전드. 왜 안 넘어가는데요? 뭐셔. 뭐, 너무 못 넘어가, 왜 못 넘어가? 뭐 어쩌라고, 어떡하라고, 어떡하라고. 뭐 어쩌라고.
온천에서 만난 그 변태 같은 악마 녀석.
나는 잘 모르겠어.
변태 같은 악마 녀석이 아니고 그냥 변태 새끼예요, 씨발. 내 눈 썩는 줄, 진짜. 도라인 줄? 막 발바닥을 막 훌라후프 돌리는데, 와, 씨, 눈 썩는 줄 알았네, 진짜.
정리해보죠.